시바이누 코인의 인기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맞먹습니다. 안녕하세요. 업비트코인 2프로입니다. 요즘 계속 유튜브를 보면 시바이누가 크게 상승할 것이다 라는 영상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시바이누가 1달러를 간다. 누구는 10달러가 간다. 각자 서로 다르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지금이라도 손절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고 시바이누가 진짜 오르긴 하는지 의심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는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국에는 로빈후드라는 거래소가 있습니다. 수수료가 없는 제로 커미션 방식을 사용하는 거래소인데요. 주식, 상장지수, 펀드, 그리고 암호화폐 등의 금융거래를 지원합니다. 그럼 자연스레 이용자가 많아지겠죠? 로빈후드는 제로 커미션계의 대표 거래소입니다. 이 거래소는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으며 또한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하는데요. 시가총액만 157억 달러, 한화 기준으로 약 21조 원이나 되는 증권과 암호화폐의 거래소입니다. 이 유명한 로빈후드에서 시바이누 거래가 가능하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리플 혹은 솔라나 등 이름만 봐도 들어봤을 적한 메이저 코인들이죠. 그런데 로빈후드에서 시바이누와 함께한다? 느낌이 오시나요? 자, 그럼 또 넘어가서 페이팔에 눈을 돌려볼까요? 페이팔은 시가총액 689억 달러, 원화는 95조가 되는 초대기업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용하는 삼성페이나 카카오페이 같이 미국인들은 주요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떠나 전 세계에서 73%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그만큼 인정을 받고 있다는 기업이죠. 코인베이스에서도 대놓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시바이누 3개만 광고를 때리네요. 시바이누의 인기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나란히 한다는 걸 말하는 게 아닐까요? 이처럼 시바이누는 계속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중이며 개발자들의 노력으로 인해서 성장을 쭉쭉 이어나가는 추세입니다. 시바리움 메인 네트워크도 만들었으며 스테이블 코인도 만들어 더더욱 기술력과 신뢰도를 올리는 중입니다. 결과적으로 저의 의견은 1원을 보던 1000원을 보던 장기적으로 보면 상승할 것이다 입니다. 시바이누, 도지처럼 밈코인은 이제 단순히 장난이 아닌 암호화폐 시장을 주도하는 하나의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기술력과 트렌드가 합쳐지면 관심도가 올라가며 관심은 곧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것이 제 분석입니다. 코인 시장이 하락장일수록 본인만의 투자 포트폴리오 분석과 흔들리지 않는 인내심이 필요하다고 조언드립니다.
시바이누와 다른 밈코인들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채널 더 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더욱 디테일한 브리핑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무료 이용 이벤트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우리 모두 같이 좋은 날을 기다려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